이미 알려졌듯이 만화와 영화 등에서 영감을 받아 그만의 느낌으로 변화시키며 특유의 물 빠진 듯한 빈티지한 색감과 유머러스한 디테일이 인상적입니다. 그는 1970년대 이후 다양한 영화를 주제로 하여 소위 덕후를 자극하는 디테일로 그만의 상상을 잘 살린 그만의 작품으로 재해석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. 영화의 배경과 인물들을 한 화면에 압축적인 이미지로 표현하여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그런 재미를 줍니다. 그는 그의 그림에 대해 존경하는 사람의 세계에 들어가 나의 작품으로 그 세계에 기여할 수 있는 것만큼 짜릿한 감정은 없어요 라고 말하는데요. 이 말에서 그의 작품 동기와 세계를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번 전시의 감상 포인트는 뭘까요? 우선 영화의 순간들, 웨스 앤더슨 컬렉션, 맥스의 순간들이라는 타이틀의 세 개의 섹션으로 나뉘며 영화에 함축된 스토리를 한 장의 이미지로 표현하는 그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.